자, 로우 포스트로 다시 돌아 나오는 이희성. 이희성, 야, 비하인드 패스 기가 막히게 맞는데. 자, 지금 계속해서 이지수 좀 놓치고 있는 충남청이고 테이저 빠르게 템포 푸시합니다. 이희성, 야, 센스 있는 패스 조성준에게. 이름이든 친구 이름이든 뭐 내가 모르는 사람의 이름이든 다 상관없어요. 네. 자, 스틸 또 한 번 성공. 이희성 4대1 한번 넘버. 이번엔 비하인드 패스로 건넸고요. And one. 아, 맞춰서 내보내려 했는데 일단 잘 버텨냈고요. 속공 이희성, 이희성 빨라요.
굉장히 빨라요.
못 막습니다. 날쌘돌이 이희성. 너 한 번 나 한 번이 됐기 때문에 또 결승에 올라와 있고요. 자, 석점
그렇죠. 석점 성공하는,
이희성입니다. 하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네.
Handoff 이희성 코너 이재인이 들어와 있고요.
석점 들어갑니다.
이희성 나오는 이재인, 이재인 짧아요. 하지만 본인이 직접 공격 리바운드. 자, 이희성 석점!
안정적인 것 같아요. 굉장히 수비가 타이트합니다. 4대1, 4대1 속공. 레이업. 테이저의 11번 조성준 선수를 어떻게 막아야 될까요? 달리기 시작한 좋은 패스. 하지만 리바운드를 다시 가져오는 테이저. top에서 로우로 바로 찔러주는 패스. 4번 이희성 선수와 11번 2점 득점하는 테이저의 이희성 선수.